자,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 유튜브 만들기로 어, 월 삼백만 원 네, 수익 내기를 도전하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겠다는 방향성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 채널 주제를 잡아 볼 거예요. 자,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어떤 채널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아, 이 방향성이 중요한데, 이 자료는 제가 예전에 대학에서 한번 특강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학생들한테 강의했던 자료인데, 어떤 유튜브 채널이 많은지 조사했던 자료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장 많은 채널 유형이 어, 비디오 게임, 그러니까 비디오 채널, 그러니까 게임 채널이더라고요. 그래서 십팔 퍼센트 정도가 게임 채널이었고, 한 십이 퍼센트 그 다음으로 많은 주제를 다룬 게 정치, 국제 정세 이런 이슈 채널들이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스포츠, 뭐 음악, 그 다음에 국내 뉴스 쭉 보다가 뭐 패션, 뷰티 쪽도 있었고, 뭐 음식, 아이티 가전, 뭐 자동차, 기타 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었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유형을 보면은 먹방 채널이 있고요, 브이로그, 그다음에 패션, 뷰티, 테크 쪽 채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행 채널도 있고, 뭐 에이에스엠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물 채널도 많이 있죠. 지금 제 채널처럼 이제 재테크 채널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유형의 채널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나는 어떤 채널을 만들 것인가? 일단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얘기했었어요. 자, 내가 잘하는 것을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할 것인가, 아니면 대중들이 좋아하는 것을 할 것인가, 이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유튜브라는 게 뭐 모든 일이 마찬가지겠지만 잘 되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 힘든 시간을 버티려면 내가 잘하는 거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좋거든요. 대중이 좋아하지만 내가 정말 하기 싫은 거를 지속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건 되게 힘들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건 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가, 그 주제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우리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할 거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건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죠. 인공지능이 해주는 거라서. 그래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하는 것에는 꼭 내가 잘할 필요가 없고 꼭 내가 좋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대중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주제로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편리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분명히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장점이라고 하면 많은 양의 컨텐츠를 빠르고 일관성 있게 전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단점으로는 인공지능으로 만들게 되면 크리에이터의 매력을 전달할 수는 없잖아요. 이걸 자동화 시킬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제의 한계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크리에이터의 매력을 통해서 구독자를 모으거나 조회수를 모으는 그런 채널이나, 아니면 좀 웃긴 채널 있잖아요. 예, 재미를 키워드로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은 어, 좀 성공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채널의 방향성은 크리에이터의 의존도가 낮은 방향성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화제성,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중성, 그 다음에 전문성, 이 세 가지 주제를 부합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생각한 주제는 뭐 의학이나 헬스, 책 리뷰, 좋은 책 추천을 해주거나 그 책을 십 분 내로 요약해주는 그런 주제, 그 다음에 뭐 자기개발 동기부여가 있을 수도 있고 재테크 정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의학, 헬스 이런 좀 건강 정보를 주제로 하는 채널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 이 챗지피티를 통해서 이 주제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챗지피티에 들어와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의학 헬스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십 개의 비디오 주제를 제안해달라. 그런데 아래의 조건에 맞아야 된다. 어떤 조건이었냐면 의사, 약사 수준의 전문성 있는 정보여야 한다. 두 번째로 의학적 지식이 없는 사람들도 이해하기 쉬워야 된다. 세 번째로 호기심이 생길 만한 주제여야 된다. 네 번째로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는 그런 정보여야 된다. 이렇게 네 가지 주제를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크롬 확장팩을 설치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번역해서 질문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제가 한글로 타이핑을 해도 어, 이 버튼을 누르면 챗지피티에 영어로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 크롬 확장팩은 어, 별도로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자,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구글 검색창에 구글 크롬 챗지피티 한글 확장팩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뜨는데 맨 위에 얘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챗지피티 자동 번역기가 뜨는데 저는 이미 설치했기 때문에 설치 버튼이 안 뜨는데 여러분들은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글로 명령을 내렸고 어, 이렇게 영어로 번역을 해준 거예요. 명령어를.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한 주제로 이 이십 개의 유튜브 주제를 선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만 볼게요. 어, 첫 번째 주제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잡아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신건강의 기본 이해 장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 일반적으로 처방되는 약물 및 용도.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최적의 영양을 위한 십 대 건강식품, 이런 게 있었고, 여기 보시면 고혈압이나 당뇨병, 비타민과 보충제에 대한 진실 정말 필요합니까? 이런 주제도 흥미로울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이십 개의 주제를 잡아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떤 명령을 내렸냐면 위에 이십 개 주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클릭할 만한 흥미로운 유튜브 비디오 제목을 만들어줘. 비슷한 주제로 채널 구독자 대비 조회수가 많이 나온 영상을 참고해줘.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번역해서 질문으로 한 거죠. 자, 그랬더니 이렇게 스무 개의 유튜브 영상 제목을 뽑아주고 있어요. 물론 제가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고 해도 이 영상 제목이 정말 조회수가 많이 나올지는 모르죠. 그러니까 모든 유튜버들의 고민이지만 영상을 만들고 나서 썸네일을 만들거나 영상 제목을 선정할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영상의 내용이 정말 좋고 재미있는 내용이라고 해도 썸네일이나 제목이 별로 안 좋아서 클릭이 잘 안 되는 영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아쉽거든요. 그래서 썸네일이나 제목 선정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는데 이 스무 개의 제목이 정말 조회수가 잘 나오는 그런 흥미로운 주제일지는 한번 봐야겠지만 일단 스무 개의 제목을 뽑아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어로 주제가 있고 그 밑에 이제 한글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정서가 다를 수는 있겠죠. 저는 이제 영어 유튜브 채널을 만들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영어 유튜브 채널이 좀 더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더 큰 시장이잖아요. 한국 시장보다는. 그래서 그냥 단순히 한글로 변경된 이 제목을 보면 유튜브 전문가 입장에서 네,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약간의 어그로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 뭐 습관 버리기, 금연 가이드 이런 제목은 좀 약하죠. 담배를 십 년 동안 폈더니 내 폐 사진 공개합니다. 뭐 이런 <laughs> 영상이 됐거나, 아무튼 조금 더 뭔가 클릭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제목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정서 차이는 있을 수가 있다는 점은 생각하지 않고, 참고로 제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 중에 약사가 들려주고 있는 약이야기라는 채널이 있어요. 여기 구독자가 백사십구만 명인데 여기 인기 동영상을 보면 한 번만 먹어도 간이 망가질 수 있는 영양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건지 궁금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채널이라고 봤을 때 팔백만 회가 나왔다는 건 정말 엄청난 조회수인데, 주제 자체, 그러니까 이 제목 자체가 클릭하고 싶잖아요. 두 번째로 조회수가 잘 나온 영상도 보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이런 음식은 피하세요. 이거 어떤 음식일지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챗지피티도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건 다시 이제 질문을 제가 해볼 수도 있겠지만 뭔가 궁금할 수 있는 한 가지 포인트를 좀 넣어줘, 또는 뭐 이제 어떤 예시를 들어서 이런 스타일로 해줘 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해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은 주제를 선정하는 것까지 하고 제목까지 뽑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주제에 대해서 스크립트를 제가 써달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명령을 내렸냐면 위에 스무 개 주제로 유튜브 스크립트 스무 개를 아래의 조건에 맞게 작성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아래 네 개 조건은 아까 처음에 제가 제시한 조건이랑 같은 조건인데, 이렇게 명령을 내렸더니 챗지피티가 스무 개 스크립트를 다 쓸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한 번에 쓸 수 있는 한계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가 나왔어요. 이 플랫폼의 글자 수 제한이 있어서 스크립트 스무 개를 작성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위에 스무 개 중에서 한 가지를 주제로 해서 스크립트를 잡아주겠다고 해서 이렇게 잡아줬고요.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오늘은 그냥 테스트만 해볼 거니까 하나의 주제로만 맞게 작성해 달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명령을 다시 내린 거예요. 자, 이 주제로 유튜브 스크립트를 아래의 조건에 맞게 작성해 달라고 한 거고, 이 다섯 개의 조건을 내걸었는데 제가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튜브 영상 오 분 이상의 길이 라는 조건을 넣었어요. 짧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오 분 이상의 길이라고 명령을 내렸고, 이렇게 유튜브 스크립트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크롬 확장팩을 깔았기 때문에 자동으로 한글 번역까지 해주는 거죠. 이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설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유튜브 어떤 채널을 만들 것인지 방향성을 좀 잡아보고, 어떤 주제를 할 것인지, 그 다음에 그 주제에 따라서 한 스무 개 정도 유튜브 제목까지 뽑아봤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주제를 가지고 실제로 채널을 만들고 픽토리라는 툴을 이용해서 영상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서 업로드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룬 좀 더 자세한 자료들은 우리 미주부 채널 게시판에 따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채널 가입하시는 방법은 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